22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6번 성공여제. 4등급 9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보조 요원들 모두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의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5경주 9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안쪽에서 5번 노을질주와 4번 동안질주 두 마리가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바깥쪽 외곽으로 8번 영웅킹과 최외곽 9번 새로운 태양, 안쪽 7번 청룡왕자, 외곽 게이트에 3마리 말이 뭉쳐있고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7번, 9번, 5번, 4번, 8번 순으로 초반 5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7번 청룡왕자와 김준호 기수, 안쪽 4번 동안질주, 5번 노을질주까지 파고들면서 4번, 5번, 7번, 9번, 그들을 6번, 8번, 2번 순으로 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쪽 선두 4번 동안질주, 그에 맞서는 5번 노을질주와 함께 두 마리가 머리채 접전 펼치고 있고 외곽으로 반마신차 7번 청룡왕자가 3위권 밀려있는 가운데 4위권 6번 성공여제와는 2마신차 격차 벌어집니다. 안쪽 4번 동안질주, 바깥쪽 5번 노을질주가 가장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7번 청룡왕자가 바로 뒤편에서 쳐주고 있습니다. 선두 4번 동안질주, 그러나 바깥쪽 5번 노을질주 외곽으로 인기마인 6번 성공여제까지 빠르게 합류하면서 선두권 3마리 3파전 속 바깥쪽 22주 만에 출전 6번 성공여제와 김홍건 기수가 빠르게 앞서기 시작합니다. 김홍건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는 6번 성공여제, 안쪽 4번 동안질주 반마신차 2위권 유지하고 있고 외곽으로 1번 광명왕자 강수환 기수가 빠르게 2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6번 성공여제가 굳히게 나섰고 다시 한번 1번 광명왕자가 순식간에 2위로 6번, 1번, 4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6번 성공여제와 타조 김홍건 기수 이번 경주에서 첫 호흡이었습니다. 빠르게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종반 6번 성공여제, 강수환 기수의 1번 광명황제가 파고들면서 2위권까지 빠르게 바깥쪽에서 부상을 해나왔고 안쪽 4번 동안질주 격차 벌어지면서 3위로, 가장 인코스에서 2번 천비왕자가 4위로 뒤를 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슈파 기록은 1분 24초 1의 기록. 1000m였던 제주의 5경주 경주 장면.